마신 카벨의 창 카오스. 창조신 아엘을 찌른 카오스는 산산조각나 인간 세계에 떨어진다. 카오스 조각은 대륙을 변화시켰고 데빌리언의 탄생이 변화의 시작이었다. 카벨은 마왕과 악마 군단을 모아 대륙을 침공한다. 데빌리언의 활약으로 인간이 승리한다. 전쟁이 끝나자 데빌리언은 모습을 감추었고 점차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져갔다. 30년 뒤 흑마법사 말릭이 이끄는 악마 군단이 대륙을 다시 침공해왔다. 그들은 카오스 스톤을 빼앗기 위해 퍼플문 공격을 감행했고 위기를 느낀 수호자들은 봉인된 장소로 향했다. 누군가를 깨우기 위해 마신을 소멸하고 세상을 구원할 전설의 데빌리언, 바로 당신을.
용사님 깨어나셨군요. 저는 퍼플문의 수호자 프리아예요. 마법사 말릭이 악마들을 이끌고 퍼플문을 습격했어요. 데빌리언인 당신의 힘이 필요합니다. 수호기사들과 힘을 합쳐 퍼플문을 지켜요.
프리아님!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데빌리언은 믿을 수 없습니다. 여기부터 저희들이...
성소의 수호자여, 나와 함께 갈 시간.
용사님, 도와줘요! 아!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별로 없다. 기력이 필요하다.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기력이 부족한가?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이미 늦었다. 하찮은 인간이야.
몸부림치는 모습이 귀여운데? 언제까지 버티나 볼까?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마왕과 마신을 위해 카오스 스톤을 바칠 시간이다.
봉인이 풀릴 때 내 장난감이나 되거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럴 수가. 너 인간이 아니로구나.
더 기다려야 합니다.
네 놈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내 힘 이길 수 없다면.
카오스 스톤의 봉인 풀렸어요. 이름 모를 데빌리언이여. 여기 잠들려무나. 성소가 붕괴해요. 어서 빠져나가요.